어, 방송 시작하자마자 왁스를 좀 바를 건데, 오늘 왁스 바르는 스타일은 어떤 스타일이냐면, 음, 그 외국 모델 아세요? 남자 외국 모델들 머리 보면은 이렇게 올백 해가지고 요런 식으로 이제 넘어갑니다. 근데 제가 지금 투블럭을 친지 오래돼가지고 여기가 조금 지저분한데, 뭔지 아십니까? 뭔지 아시죠? 그, 아, 포모드 아니에요. 그냥 올백. 외국인들이 하면 간지가 납니다. 자, 그럼 한번 발라보도록 하죠. 이 왁스는 제가 왁스를 중학교 때부터 발랐어요. 지금 스물일곱 살이니까 제가 왁스를 열네 살 때, 아니다, 초등학교 육, 육 학년 때부터 발랐다. 아, 그땐 젤을 발랐구나. 왁스는 가스비 왁스라고 해가지고 열다섯 살, 열네 살 때부터 발랐는데, 그러면 지금 한 십삼 년 발랐죠? 근데 이제 왁스를 오래 바르다 보니까 점점 좋은 걸 쓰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 왁스를 좀 이용해서 한번 발라보도록 할게요. 왁스를 바를 때는 이제 손에 펴서 전체적으로 일단 발라줍니다. 원래 스프레이도 있어야 되는데 지금 스프레이 없으니까 왁스만 한번 발라볼게요. 그리고 제가 머리 자른 지가 좀 오래돼가지고 머리가 좀 개판인데, 그래서 아마 왁스가 잘 안 먹을 거예요. 네, 일단 발라볼게요. 전체적으로 펴서 일단 전체적으로 한번 이렇게 잡아주는 식으로 이렇게 발라주도록 할게요. 저는 머리를 올리는 걸 원래 좀 좋아해가지고, 잠시만요. 이게 딱 머리 결대로 이런 식으로 발라줍니다. 하얀꽃님은 뽀뽀 한 개 감사합니다. 원래 이제 여기서 스프레이 있죠. 강력 스프레이를 가지고 여기 있잖아요, 형님들. 이 남자분들은 아실 거예요. 이 옆, 옆머리를요, 이렇게 강력 스프레이로 이렇게 다운을 이렇게 해주면은 머리가 작아 보여요, 여러분들. 제가 약간 깨알 팁인데, 여기 이렇게 이렇게 가라앉혀주면은 얼굴이 작아 보여요, 얼굴이. 네, 뭐 이런 식으로 왁스 바르는 거 뭐 간단하게. 어때요, 근데 좀 괜찮아? 좀. 아, 근데 머리 잘라야겠다. 아, 머리 진짜 지저분하다. 괜찮아요? 깔끔하지 않아요? 이런 식으로. 다른 머리 스타일 해보라고요? 음, 제가 또 즐겨하는 머리 스타일이, 음, 약간 요런, 요, 요런 것도 있지. 기다려봐. 어, 제가 원래 그 포머드를 좀 좋아하는데, 아, 근데 지금 포머드가 될라나? 빗이 좀 있어야 되는데, 포머드는. 포머드 같은 경우는 그 빗 가지고요, 형님들. 여기서 이렇게 긁어 내려줘요. 그 다음에 싹 이렇게. 그럼 이게 결이 잡히죠? 가르마가 잡히죠? 그냥 빗이 없으면 손가락으로 하는데, 약간 이런 식으로 해서 요거 잡아. 아이고, 이 캠으로 보니까 잘 모르겠다. 거울로 봐야 되는데. 빗이 없으면 잠깐만, 요걸로도 괜찮겠다. 요런 거, 요런 걸로 이렇게 잡아서 이게 맨날 거울을 보다가 이걸로 하니까 좀 힘드네. 요렇게 해가지고 요거를 이렇게 넘겨줘. 이렇게 넘겨주고 여기 내려주고 요렇게 이렇게 내려주고 요걸 넘겨주면은 어때요? 간단하죠? 포모드. 이게 지금 원래 드라이를 해야 돼요. 드라이를 하... 아이고, 나 방향을 왜 자꾸 반대로 잡냐 이거. 좌우 반전이 안 돼 있어가지고. 아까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포모드도 많이 하죠? 괜찮죠? 근데 음, 좀 이상하니까 다 넘겨버려. 어, 귀찮다. 자, 이렇게 가자 오늘. 내가 다음에 형들 드라이기랑 내가 스프레이 갖고 와서 머리 만지는 강의를 해줄게 형들. 제가 왁스를 오래 발라가지고 좀 대충 웬만한 머리들은 다 만질 줄 알거든요. 어우, 좋다. 야, 깔끔하지? 어때? 약간 서양 모델 같지 형들? 잠깐만. 형들 내가, 내가 워킹을 해볼게. 서양 모델 같은지 봐봐. 얼굴이 보여야 되니까 다리를 좀 낮춰야지. 어때요? 약간, 약간 서양 모델 같아? 아니야, 딱, 딱 쓸 수 있는데 딱 쓰면은 얼굴이 안 보이니까. 아니야? 게이 같다고? 형님, 전 얼굴이 안 보이고 거기만 눈이 간다고요? 야, 너 성 정체성에 문제가 좀 있다. 너 약간 그 병원 가봐라. 너 상담을 좀 받아봐야 돼. 야, 진지하게 진짜 상담을 좀 받아봐. 그런 애들은 병원을 진짜 가봐야 된다.
Make me feel.